관절, 뼈, 연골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옵티머스트를 소개합니다. 전세계 엠에스엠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독보적인 기술을 활용한 검증된 원료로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 단계 증류공법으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순도의 옵티엠에스엠 식약처 일일 섭취량 최대 함량 이천 밀리그램을 함유하였습니다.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주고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한 칼슘과 인이 흡수되고 이용되는 데 필요한 비타민 D, 일일 영양성분 기준치의 이백 퍼센트, 팔백 아이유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옵티머스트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일일 일 회 하루 세 알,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건강기능식품과 지엠피 인증을 받았습니다. 대한임상보건학회와의 공동연구를 지속해오며 건강기능식품 분야에서 가장 독보적인 위치를 선점했고 의사, 영양학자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여 상품을 개발했습니다.
리서치 옵티머스트입니다. 저는 요즘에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무릎에 통증이 조금씩 느껴지더라고요. 이것은 관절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조금씩 느껴지는 이 통증들을 관리를 하기 위해서 옵티머스트를 선택을 해서 섭취하고 있습니다. 이 옵티머스트를 선택을 하게 된 이유는 운동 후의 회복을 돕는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옵티머스트 복용 후 무릎의 통증이 많이 감소했습니다.
이 옵티머스트가 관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다라는 것을 확실히 느꼈습니다. 이 관절 건강이라는 것은 중장년층만의 문제가 아니고 운동을 많이 하시거나 이 관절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꼭 챙겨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옵티머스트에는 이 엠에스엠과 비타민 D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그 외에도 관절 건강에 도움을 주는 대나무 수액 추출 분말, 보스웰리아 추출 분말, 초록잎 홍합 분말, 엔아세틸글루코사민, 히알루론산, 상처 치유 촉진 분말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엠에스엠 최초 지알에이에스에 등재가 된 옵티머스트입니다. 불필요한 성분은 모조리 뺐습니다. 관절 영양제 옵티머스트. 자, 이 옵티머스트는 관절, 연골, 뼈 세 가지의 건강 케어를 한 번에 하실 수 있습니다. 관절에 무리가 오기 쉬운 중장년층, 연골이 마모되어 관절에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 출산, 육아, 가사노동으로 전신 관절이 불편하신 분, 과체중으로 관절에 무리와 불편함이 있으신 분, 노화로 인한 관절, 연골, 뼈 기능이 감소하신 분, 관절, 연골, 뼈 건강까지 모두 필요하신 분, 골밀도 및 뼈가 약해지는 갱년기 여성분들. 자, 저도 갱년기입니다. 또 검사를 했을 때 이 골밀도가 굉장히 수치가 낮았어요. 그래서 저는 필히 영양제를 챙겨 먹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동안 챙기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조깅을 하면서 관절의 통증을 느끼고 머스트를 지금 부지런히 먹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관절 건강은 미리미리 챙기셔야 합니다. 이런 말 있잖아요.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여러분들 호미로 막으시겠습니까? 가래로 막으시겠습니까? 옵티머스트가 호미가 되어드릴 것입니다. 관절 영양제 미리미리 챙겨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갱년기 여성분들께 이 옵티머스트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하루에 세 알입니다. 이 세 알로 관절, 연골, 뼈 한 번에 관리하세요. 알이 작아서 목 넘김도 편합니다. 만약에 황 알러지가 있거나 설파 항생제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하고요. 신장 질환이 있거나 고칼슘 혈증을 앓고 계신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 후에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나이를 먹어가면서 관절, 연골, 뼈가 예전 같지 않음을 여러분들 아마 많이 실감하실 거예요. 많이 계실 건가요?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셔야 합니다. 관절 건강이 염려되시거나 관절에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그 효과로 검증된 관절 영양제 옵티머스트로 관절 건강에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